전생이 있다는 걸 내가 한번 보여줄게. 자, 봐요. 7살짜리가 나한테 보낸 편지야. 저거 할머니한테 보냈어. 이걸 나한테 갖다 주라고. 또 할머니가 뜯어볼까 봐 뒤에 스커트가 붙여놓은 거 봐. 할머니 이거 뜯지 마세요. 이거 해놓은 거 봐. 허 선생님이 뜯기 전에 이거 뜯으면 안 됩니다. 편지 보지 마세요. 이거 봉해놓은 거야. 그래서 요거는 그 사람, 그의 학생이 보낸 돈 봉투야. 70만 원을 보냈어, 내한테. 뭐 대단하잖아요. 자기가 자기 동생을 봐주는데 엄마가 3천을 준대요. 7살짜리, 6살짜리가 동생을 봐주는데 3천원씩 준대. 그걸 다 모으고 생일 또 설날 받은 세뱃돈하고 다 모은 게 70만 원이에요. 이거를 이렇게 해서 70만 원 모아놨지? 모아놨죠. 내가 이걸 쓸 수가 있는, 그대로 모아놓은 거예요. <laughs> 요게 편지예요. 그러면 얘는 3살 때부터 내 유튜브를 보다가 3살 때 자기 할머니한테 유튜브를 보라고 권유를 했어, 얘가. 그러면 이 3살짜리가 이상하잖아. 전생 때문이야. 아뢰야식. 무슨 이해가죠? 얘가 나한테 편지를 보낸 거는 말라야식에 들어가 있는 거야. 지 의식이 눈이 나를 봤을 거 아니야. 이 눈이 칼을 본 게 아니고 뭘 봤어요? 유튜브를 본 거야. 유튜브를 본 거야. 뭔가 스파크가 일어났지. 3살짜리야. 3살짜리가 쓴 편지야. 지금은 7살이야. 그 7살짜리가 쓴 편지인데, 자, 7살짜리 쓴 편지인데 한 번만 읽어봐. 한번 들어봅시다.
대통령 허경영, 허경영 할아버지 안녕하셔요. 저는 울산에 사는 7살 강민지입니다. 허경영 유튜브 3살 때부터 7살까지 지금까지 보고 있어요. <laughs>
<laughs> 아니, 자기가 3살 때부터 7살까지 보고 있다고 그러죠? 저거예요. 요만큼도 저 할머니가 꾸민 이야기가 아니야. 할머니가 쟤한테 쩔쩔매요. 요만큼 꾸몄다가는 저 할머니가 혼나지, 애한테. 그거 한번 보세요.
유튜브 보며 할아버지가 대통령 되라며 돈이 많이 필요하다고 하시기에 민지는 쌍둥이 동생이 여자 다인이와 선우 남자 동생이 태어나서요. 동생들 우유도 먹여주고 같이 놀아도 주고 하면 하루에 3,000원씩 엄마가 용돈을 줍니다. 친척분도 용돈을 많이 줍니다. 축복도 받아야 아프지도 않고 감기도 방광도 축농증도 잘 안 걸리게 이쁘게 잘 자란다고 할머니가 하시길래 5월 달에 외할머니께 하늘궁 가신다기에 21만 원 6월 달에
보냈고.
박창환 경원 삼촌에게 할머니가 통화하고 10만 원 붙이고 7월 달에 외할머니가 10만 하늘궁 가실 때 8월 달, 9월 달, 10월 달 동생들 돌봄생들이 코로나 때 못 오실 때 할머니가 하늘궁 못 가셔서 11월 달 가신다기에 축복에 받은 용돈 모두 합하여 60만 원 보냅니다. 할아버지 대통령 되실 때까지 용돈 보낼게요. 강민지 올림. 예, 7살이라 네, 발음이 빠진 것도 있고.
말은 투서가 없지만 저 3살 때부터 유튜브를 봐가지고 자기 할머니가 저 애 때문에 나를 알았다는 거야.
예, 예.
그래 할머니가 여기를 다녀셔. 그러니까 제 용돈을 갖다 준데 저번에 한번 주더니 또 이번에 가져서 70만 원이야. 저 편지에는 60만 원 보냈지. 지가 뭘로 용돈 만들었다는 거 다 적어놨죠? 저 글씨도 참 저렇게 써놨지만 저게 예사일이 아니야. 저 할머니가 학을 땐데 걔가 맨날 내 이름 부르고 뭐 강의 유튜브 다 보고, 아, 기가 막히잖아요. 아, 뭐 보라고 하는 것도 아닌데 왜 3살짜리부터 저걸 봐? 그러면 3살 때부터 여러분 뭐 지능이 있나? 아래아식. 전생에 얘가 사이클이 있단 말이야. 그 영혼에는 나이가 없어요. 알겠죠? 이 몸은 육신은 나이가 있는데 영혼에는 나이가 없어요. 맞아, 맞아. 그러니까 얘가 전생에 공부를 많이 한 애면은 그 내 말에 솔깃하게 들어오는 거야. 그걸 알아가지고 3살짜리면 애기 아니야. 그 유튜브를 보면서 다른 것이 즐거워야 될 텐데 강의가 즐거운 거야. 그 전생에 공부와 뭐가 특별한 인연이 있는 애야. 다른 게 즐겁지 않고 게임이 즐겁지 않고 강의가 즐겁다는 거야. 뭐 재밌어 없어요? 그럼 우리 영혼이 있다는 거 증명이 되나 안 되나? 영혼이 있는 거예요. 그걸 싫어하는 애한테 너 이 유튜브 보러 가면 애 자살해, 자살. 대학생한테도 이거 보러 가면 이걸 왜 보여? 엄마 미쳤어? 이렇게 나올 수가 있다니까. 그래서 인연 인과가 분명히 있는 거야. 알겠죠? 있죠? 그러니까 내 말은, 내 강의는 실제 일반 사람이 일반 사람들이 알 수 없는 게, 이 강의 자체가 이 가장 아주 강의 자체가 내 강의 자체가 그래 안 그래요? 무상, 더 높은 것이 없어. 안 그래요? 더 깊은 것이 없어. 그래 안 그래요? 아니 무상 심심에다가 아니 더 높, 끝이 없고 없이 높고 끝이 없이 깊고 미묘한 법이다 이 말. 맞아요. 우주의 법, 백공의 법이 이거 이런 법은 말이야. 뭐라고 그랬어요? 백천만급? 아, 백천만급 가도 말이야. 이 자체를 여러분들이 만난다는 거는 어렵다는 거 아니야? 어? 그죠? 백천만급을 가도 만날 수가 없는 이 더 이상 높지도 더 높은 것도 없어. 무한대로 높다는 소리야. 무한대로 깊어. 그리고 무한대로 작은 미묘한 법을 백천만급년 가도 만날 수 없어. 그런데 이걸 아금 오늘 듣고 보고 얻고 수지하고 가지고 지니겠다. 아금은견 덕수지. 그러잖아. 그러니까 이것이 실제는 불교적인 용어지만은 이거 내 강의를 이야기하는 거야. 아니 무상, 더 이상 높지 않은 것이 백궁이야. 최고의 강의라는 걸 알아야 돼. 그런 미묘한 법을 말이야. 백천만급, 이거는 시간을 말하는 거예요. 공간을 이야기하는 게 아니고 이 백천만급이라는 시간이 지나도 흘러도 이걸 만날 수가 없어. 근데 여러분 나를 만났잖아. 만났어 안 만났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대행운자들이야. 그런데 내가 지금 보고 듣고 보고 얻어서 수지하겠다. 내가 그것을 내 몸에 내 걸로 가지겠다. 수지해서 백궁 가겠다. 그러면서 내가 원하는, 에? 그래 안 그래요? 원해, 신인. 그래 안 그래? 여기가 불교에서는 원해 여래라고 그래. 여기서는 우리는 이걸 신인으로 고쳐야 돼. 원해 여래.
맞아요. 원의 열의 진실이. 기어이 내가 이걸 다 풀어서 이 신인의 세계를 그대로 내가 따르고 실천하겠다. 이게 원의 열의 진실이야. 그러면 원의 열의 진실이가 빠져버리면 백천만금도 안 좋나 무상심리 미묘법이나 악업문견 덕수지가 필요 없어. 가지기 아무 머리에 호주머니 넣어놓고 있겠다는 거예요? 머릿속에 넣어놓고 실천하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의를 이루겠다는 거예요. 의를. 진실한 이 의를 이루어내겠다. 원의 열의 진실이. 열애가 아니고 신인이지. 그 신인의 뜻을 이루어내겠다. 좋아 안 좋아? 응? 그러니까 이 영혼이 급수가 있다는 걸 알아야 되고, 백궁에서 그 사람의 급수에 따라서 영혼을 준단 말이야. 그럼 그 애 영혼은 전생에 살인자일까? 아니야. 학자야. 전생에 학자. 그게 어린애로 왔을 뿐이지. 그래 그 사이클이 탁 보이는 거야. 내 걸 보니. 이해갑니까?
허경영 우주에너지 제품은 역시 본좌랜드지.
허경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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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경영.